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올해 시 개청 40주년을 맞은 광명시가 다채로운 기념 행사를 마련해 시민과 함께 40주년을 축하하고 시민과 소통의 시간을 갖습니다. 광명시는 시민의 날인 5일 오전 10시 시청 대회의실에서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박승원 광명시장과 국회의원, 광명시의회 의원, 시민 등이 참석한 가운데 광명시민대상에 선정된 3명의 시민에게 상패를 수여하고 지역 발전에 애쓴 시민에게 상장을 수여했습니다. 시는 10월과 11월 두 달 동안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통해 다양한 문화예술 행사를 마련하고 코로나19로 지친 시민을 위로해 시민 화합의 시간을 가질 계획입니다. 박승원 광명시장은 1981년 시 개청 이후 현재 눈부신 발전을 이루기까지 늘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광명시의 더 큰 성장을 위해 천여 명의 공직자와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존경하는 광명시민 여러분, 광명의 진정한 주인은 바로 여러분들이십니다. 지난 40년 동안 광명을 발전시켜 오셨습니다. 앞으로의 40년은 지속 가능한 도시 광명이어야 합니다. 오늘 시민의 날 40주년을 맞이하여 다시 한번 단결하고 화합할 것을 요청드립니다.
이상 KBPS 이은지였습니다.